안녕하십니까? 예, 드디어 마지막 동영상을 찍게 됩니다. 오늘 예상했는 마지막 동영상, 네 번째 동영상을 찍습니다. 아, 정말 어, 이렇게 자료를 찾고 어, 논리적으로 뭐 이렇게 의심나는 점 타당한지를 검증하고 하는 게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 어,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laughs> 언론에서 해주면 좋은데 언론이 그렇게 못하니까요. 세월호 이후로 우리나라에 제대로 된 언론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번 노회찬 사망 때도 이렇게 덮였습니다. 노회찬 사망이 자살로 덮이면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회찬이 목숨 걸고 막았던 어, 뭡니까? 그 보험, 보험을, 실비보험, 보험을, 어, 보험비를 어, 국민, 뭡니까? 갑자기 건강보험에서 제, 그 지불하기로 하는 게 통과가 되었고, 국민보험하고 연금, 국민연금이 어, 연계되는 게 통과가 되었습니다. 일 년 만에 어, 적, 흑자이던 국민연금이 적자로 돌아섰고, 국민연금도 급속도로 빨려나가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노후가 어, 그들한테 빨려나가는 거죠. 빨대 꼽아서 빨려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막았던 박원순은 국민연금과 의료보험 연계를 반대했고, 의료보험의 대기업 삼성생명이나 뭐 현대생명이나 교보나 이런 어, 생명사들의 보험사들의 연계를 반대했던 어, 노회찬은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서울시의 어, 그린벨트 해제를 반대했던, 그리고 어, 다음 대선에서 뭔가가 있었는 그런 어, 이낙연과의 만남 후에 어, 어이없이 죽음을 당한 박원순 죽으면은 또 서울시의 그린벨트는 다 없어지고 그린벨트에다가 투자를 해 놓은 투기 세력들이 엄청난 부를 가지게 될 거고 녹지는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 또 부정 블록체인이라든지 이런 부, 부정선거가 계속되겠죠. 이 사람이 반대했는 것은 끝까지 안 된다고, 죽을 때까지 반대했는 것은 우리가 안 된다고 끝까지 어, 안 된다고 해주는 게, 반대를 해주는 게 어, 그분이 끝까지 어, 가기 전에 그랬다고 하잖아요. 오늘 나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 신고해라. 어, 네 시부터 신호가 안 가길래 다섯 시까지 하다가 다섯 시 칠 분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어, 뭔가를 알았다는 거죠. 그 전에는 어, 이낙연, 이해찬하고 그린벨트 문제로 어, 청와대하고 굉장히 어, 어, 강력하게 어, 반대 입장이 있었다는 겁니다. 죽었는 위치도 예, 어, 서명이 없으면 어디에서 갔다고요? 청와대 쪽으로 해서 이공이 경비대 쪽으로 해서 숙정문 쪽으로 옮겨졌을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거기가 아니라면은 말바위 안내소, 창의문 안내소, 숙정문 안내소 쪽에서 어, 박원순 시장이 사인하고 들어가는 씨씨티비와 자필 서명과 입장 시간이 적혀야만 합니다. 그게 없으면은 어, 청와대 쪽에서 죽어서 청와대 쪽 뒷길로 해서 숙정문으로 갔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박원순 시장이 삼 년 전에 비서에게 속옷 입은 사진을 보내면서 성추행을 했는 것이 고소장이 접수가 되었는데 그게 쪽팔려서 부인도 모르게 딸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며느리도 모르게 가서 숙정면에서 목을 매서 자살했다. 이게 경찰의 뉘앙스고 언론의 뉘앙스고 정부의 발표고, 그러면서 어 지금 계속해서 미안하다, 성추행을 당했는 사람한테 미안하다 이러면서 페미니스트인지 뭔지, 예, 어, 여권 운동가인지 뭔지는 조문을 않겠다 뭐 이렇게 하고, 어, 여권, 어, 성폭, 성추행에 대하여 경각심을 울리겠다고 하는데, 야, 성추행이 먼저냐 살해가 먼저냐.
살인사건인데 성추행으로 덮으려 그러면 되겠어요? 아, 정말 언제부터 페미니스트가 논리적 떨어지고 덜 떨어지고 해가지고 그 정권에다가 이용당하면서 물어 하면 가서 들어가서 물고 뭐, 뭐 여자고 성추행이고 이따위 얘기를 하는 덜 떨어진 인간으로, 그게 페미니스트예요? 페미니스트를 하려면은 어, 버닝썬에서 물뽕 먹여갖고 계속해서 그 이십 대들 젊은 아가씨들 대놔놓고 성추행하고 온갖 감금 폭행을 했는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멀쩡한 사람 납치해 가가지고 물뽕 먹이고 그 향락 파티 했는 김학의 무죄 판결 났는 거 그런 거 해야지. 거기에는 지금 어저께 판결 난 김학의 무죄는 아닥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얘가 갖는 것도 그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유서를 조작해야 되죠. 조작했는 게 맞을 겁니다. 아니면은 경찰 과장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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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러면서 말을 더듬겠어요? 언제 그 고소장이 접수되었느냐 하니까 그, 그게, 그게 하루 전이 아마 기사에 나왔는 게 아마 맞을 겁니다. 저는 맞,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할 말이에요? 조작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들이 뭐라고 하면서, 박원순이 뭐라고 하면서 쪽팔려서 아무도 모르게 부인한테도 말 안 하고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이렇게 가서 죽었는지, 누가 죽였는지 한번 봅시다. 자, 김재련 변호사입니다. 김재련 변호사는 정치권을 좀 기웃기웃거리는 사람입니다. 아시죠? 화해와, 화해와 치유재단. 일본에서 돈을 대어가지고 할머니 아들한테 이 돈 먹고 아닥해라 뭐 이랬는, 어, 말도 안 되는, 우리는 모든 돈을 다 갚았다. 어, 이제 더 이상, 어, 뭐 위안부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겠다 했는 화해와 치유재단의 이사입니다. 이 여자가 어, 믿을만한지는 한번 보십시오. 그 외에도 여러 건의, 어, 예, 좀, 어, 정치권에 줄을 대는 그런, 어, 여자의 티가 납니다. 김재련 변호사가 성추행이라고 발표했는 내용입니다. 자, 사 년간 성추행을 계속적으로 해왔다 그러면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여덟 시 오십삼 분, 이십오 분 전에 그 접속했 있었음. 시장님 사진. 그러니까 심야인 여덟 시 반에 텔레그램을 통해서 연락을 했는 것은 성심야랍니다. 심야의 성추행이랍니다. 그러면서 이 심야에 접속했는 것만 딸랑 내놨어요. 아, 증거를 내놓으라고. 삼 년 전에 성추행을 했다며. 그래, 여덟 시 반에 텔레그램으로 연락했는 게 성추행이라고? 심야라고? 박원순이 런닝하고 속바지 입은 그런 사진을 보내면서 성추행을 했답니다. 보이십니까? 예. 박원순이 나이가 육십다섯이에요. 할아버지예요. 이분 예사로 런닝에다가 속바지 입고 고무신 신고 집 앞 청소하고 그럽니다. 이게 성추행으로 보이십니까? 런닝에다 속바지 입고 있었는 게? 아, 성추행이면 그러면 최불암이부터 잡아 넣어요. 최불암이는 십 년 동안 런닝에 속바지 입고 계속해서 전원일기 나왔으니까. 아, 그 나이에 속바지에 런닝 입었는 게 성추행이면은 대한민국 육십 세 이상 할아버지 중에서 그렇게 안, 동네 한번 안 나간 사람 있습니까? 이게 성추행이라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가족에게도 안 알리고 사람들한테도 아무도 없이 젓갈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바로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요. 이것 때문에 고소가 되어가지고 예, 창피해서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참, 이게 말이 됩니까? 예, 박원순 시장이 여러 명, 여러 명한테 단체 카톡을 내렸어요. 이렇게 런닝 입고, 자, 이렇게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어, 여러분 더우시죠? 저도 덥습니다. 우리 자, 더위 잘 이겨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요. 아, 집에서 런닝 입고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저도 덥습니다. 이렇게 카톡 단체로 보냈다고. 이거 받았는 사람 전부 다 성희롱으로 다 그때 했어야지. 유효시고 지나고 난 다음에 삼 년 후에 이거 갖고 지금 성희롱으로 심야에 여덟 시 반에 성희롱으로 이런 사진을 보냈단 말이에요.
자, 김홍규 님이 쓰신 글입니다. 성추행 고소로 자살이라니 박 시장 박 시장이 변호사라는 걸 잃었나. 아주 유능한 변호사입니다. 박 시장은 땀이 많이 흘러서 하이 예. 박 시장은 땀이 많이 흘러서 어, 여름에 등산 모자를 안 쓰고 검정색은 나이 들어 보인다고 절대 등산복으로 안 한다. 어, 자살이라고 등산, 작살하려고 등산복 모자 사냐? 시다, 시나리오를 잘못 만들었다. 어, 이렇게 했습니다. 이분하고 이제 등산을 해본 분입니다. 자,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에스비에스 방송에서 나왔는 내용입니다. 여비서가 퇴사를 해서 어, 퇴사한 여비서가 주장을 하기를 증거는 하나도 없다. 왜냐면은 박원순이 다 없애라고 해서 없애서 생각나는데도 삼 년 전 상황을 소설을 적어서 성추행 대화록을 제출했다. 성추행 사진이 아니고 성추행을 했는 대화록을 제출했다. 지가 소설 썼다는 거죠. 이게 다 지워지고 없다는 거야. 포렌식 하라고. 다 지워지고 없는 거 뭔지. 포렌식 해서 무슨, 무슨 성희롱을 했는지를 한번 해보라고. 박원순 시장은 일벌레입니다. 새벽 여섯 시에, 아, 다섯 시에 와야 되겠죠. 여섯 시부터 그 뭐 운동을 해야 되니까요. 비서들하고 같이 한 바퀴 아침 조깅을 하면서 일을 시작합니다. 밤을 새는 건 예사예요. 약간 일 중독 워커홀릭이죠. 이런 사람이 옆에서, 예, 옆에 이렇게 시장실이 있고 이 옆에 비서실이 있습니다. 옆에 비서실, 시장실, 여기서 간이, 여기가 비서실, 시장실, 여기서 간이 휴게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박 시장의 방입니다. 그러니까 박 시장이 힘들면은 피곤하면 옆에 간이 침실에 가서 잠시 하는데 집무실에는 씨씨티비가 있단 말이에요. 이재명도 씨씨티비가 있고 그리고 누구도요? 어, 뭡니까? 박원순도 씨씨티비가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있다는 것은 성추행이 불가능하고 뒷돈을 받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얘가 그러니까 하는 게 씨씨티비 있는 집무실이 아니고 그 옆에 있는 어, 그 간이 침실에서 성추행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씨씨티비가 나와 있겠네. 씨씨티비에서 몇 분 만에, 아, 비서니까 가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시장님 다음, 다음 일정 뭐 두 시에 뭐 누구 미팅입니다. 어디 뭐 방문하셔야 됩니다. 들어가면은 해봤자 뭐 일 분 뭐 삼십 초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겠죠. 잘 안 깨면, 깨면은 조금 더 뭐 깨우면서 한 삼 분 정도 걸릴 수도 있고. 여기에서 성추행을 삼 년 전에 했는데 성폭행이라고는 말 못해요. 육십다섯이니까 성폭행이 안 되잖아. 안희정이라면은 성폭행이라고 얘기를 했겠지만은 육십다섯이니까 이제 성추행으로 밀고 나가는 겁니다. 이 할아버지가 주책맞게 성추행을 했다 이 말이죠. 집무실에 씨씨티비 했는 사람이 비서를 성추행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그것은 전부 다 지워졌다고요? 말이 돼요? 지웠는 거 갖고 가서 씨씨, 그 포렌식 하라니까. 자, 그리고 이 여자가 전날에 와서 그 신고를 했다는데 전날에 했다는 걸 믿을 수 없고요. 만약에 전날에 변호사와 같이 왔다면은 그 씨씨티비를 어, 경찰이 뭡니까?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폭행도 아니고 성추행을 해, 삼 년 전에 다닐 때는 헤헤호 그리면서 잘 다니다가 삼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성추행을 신고를 해, 변호사를 대동을 해서 자살했는 날까지, 저, 자살하기 얼마 전에 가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자살한 후에 했다는, 했다는 게 그냥 가장 심증이 많습니다. 거기 가가지고는 변호사하고 하루 만에 다 조사를 했대요. 그래서 청와대에 알렸다고 주장을 합니다. 청와대에서 죽이고 난 다음에 경찰에다가 너 이거로 했다고 주장을 해라는 게 훨씬, 훨씬 더 설득력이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신고를 하면은 보통 신고하면 한 열흘 뒤에 나오라고 합니다. 어, 좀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잖아요. 몇 시가 뭐 화요일이 편하십니까? 두 시가 편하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박원순한테도 얘기를 하죠. 가해자, 피해자 다 이렇게 한 열흘쯤 후에 증거 있으면 증거 갖고 가고 그 다음에 피의자 신문을 하는데 성 삼 년 전 성추행을 당일에 피의자 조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경찰에. 그런데 당일에 조사를 하면서 사안이 심각해서 경찰청장을 그 밤에 깨웠답니다. 세상에 삼 년 전에 박원순이가 성추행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걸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장만 밤에 깨워가지고는 이게 좀 뭔가 안 되겠던가 봐요. 경찰 간부들을 전원 다 깨웠습니다.
밤 열두 시에 다 일어나. 박원순이 삼 년 전에 성추행했단 말이야. 이런 사실이 밝혀져서 지금 피해자 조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실시간으로 런닝 나오고 속바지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네가 지금 잠을 자면 되냐? 이러면서 경찰청장 깨우고 경찰 간부 전원 다 깨우고 그렇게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보고를 하면서 청와대도 깨우고 다 해서 실시간으로 보고를 했답니다. 그 다음날 새벽에. 그래서 어, 대화록을 증거가 없으니까 다 지워지고 없으니까 대화록을 제출했답니다. 어, 변호사가 강용석이라고 했다가 바뀌었는 것 같은데요. 뭐 자기들은 처음부터 김재련이라 하겠지만 김재련이라면은 그 시간에 왔는 씨씨티비를 내놓으라고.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주 유능한 변호사예요. 증거 다 지워졌다고 쳐요. 지가 지워라 그래서 다 지워졌다고 쳐요. 이런 변호사가 아, 삼 년 전에 성추행으로, 성폭행 아닙니다. 성추행, 어, 약간 이렇게 이상한 눈으로 쳐다만 봐도 성추행이죠. 여자가 기분 나쁘면 전부 성추행입니다. 성추행으로 어, 신고를 했다는 것을 박원순은 몰랐어요. 왜냐면은 아까 그, 그 뭡니까, 경찰과장 했듯이 언제 신고가 되었습니까? 박원순은 압니까? 그러니까 말을 안 하고 말꼬리를 돌려버리잖아. 지는 몰랐어. 그런데 만약에 알았다고 치자고, 그래서 런닝이랑 속바지를 넣었다고 치자, 했는 사진을 해서 여러분 더우시죠 하면서 보냈다고 치자고, 그게 자살할 일입니까? 아니, 그래서 평소에도 뭐 런닝 입고 속바지 입고 집 앞에서 길설고 하는 사람이, 아, 내가 성추행을 했구나, 큰일이구나, 난 이걸 자살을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자살을 할 일이냐고. 그렇게 해서 그것을 가지고 뭡니까? 그걸 가지고 삼 년이 지난 후에 그게 어, 변호사 대동하고 밤에 가서 어, 그게 고소장을 제출할 일이냐고. 신고를 하면 몰라도 고소장을 제출을 한, 할 일이냐고. 그렇게 하면은 당일에 응급하게 경찰청장, 경찰 간부 다 깨워갖고 실시간으로 보고하고 그랬다는 것을 사실이라고 치도 그럴 만한 일이냐고. 그렇게 해서 다 해가지고 본인이 뭐 성추행이라고 느꼈다고 쳐. 그런데 그게 당일에 자살할 일이냐고.
만약에 그게 억수로 막 너무 수치스럽고 이렇게 해가지고 부인도 안 알리고 아무도 안 알리고 난 다음에 당일에 그 자살할 정도로 충격을 먹었다고 쳐. 그러면은 최소한 유서, 유서, 유서에 두 개 중에 한 개는 썼어야죠. 하나는 나는 절대로 성추행한 적 없다. 억울하다. 나는 그냥 친밀감을 표시할 뿐이다. 내 이 억울함을 어, 다들 밝혀달라. 이러든지 미안하다. 내가 죽을 죄를 지었다. 용서해달라. 이러든지 유서에 그렇게 급하게 죽을 정도면 유서에 그거 둘 중에 하나는 적었어야지. 말이 돼요 이게? 아주 그냥 청와대에서 성추행에 대해서 미안하다. 새끼들 그러면은 김학의는 왜 무죄 챙겼느냐고. 버닝썬 조국이하고 결과는 다 왜 무죄하고 무죄로 다 했느냐고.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도 안 미안하지. 아주 저것들이 대놔놓고 우리가 공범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거 그냥 넘어갈 일 아닙니다. 살인사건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굉장히 공을 들여서 키웠는 우리의 인재를 우리 허락도 없이 죽였는 겁니다. 미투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살인사건하고 이게 언제 접수가 되었는지 하고 누가 걔들을 꼬드겨갖고 접수하라고 했는지를 다 밝혀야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대법원 앞이고요. 뭐 뒤에서 지금 어, 보이십니까? 예. 어, 내일 그 줄 서는 거 있잖아요. 열한 시에 어, 이재명 그 방청권 <laughs> 받으려고 지금부터 자리 펴고 앉으셨는데요. 아마 밤을 새실련가 봅니다. 아, 내일 아침 열한 시 오면은 자리 없을 것 같습니다. 방청권 나눠줄 때. 저분들로 봐서는 내일 아침 한 일곱 시면 끝날 것 같은데요. 알아서 오십시오. 예, 지금까지 대법원 동문 앞에서 어, 나이 오십 허리 사십 게으르고 성격 까칠한 아줌마 유니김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